그래서 저희가 닭갈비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응용으로 좀 해봤어요. 어떻게 해봤냐? 반반. 요즘 또 유행한다는 우리 치즈 닭갈비를 딱 만들어 봤고, 그리고 닭갈비를 먹고 난 다음에는 과연 무엇이냐? 닭갈비 볶음밥을 요렇게롬 요렇게롬 여러분들 만들어 놨습니다. 100% 닭다리살. 닭가슴살 아니고 100% 닭다리살로 만든. 그리고 여러분 양념이 달달하기도 하면서 딱 한국인이 좋아할 만한 매콤한 맛이 딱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왜 우리가 굳이 굳이 춘천까지 가서 닭갈비를 먹어야 되느냐, 요 맛 때문이었네. 근데 이제는 그거를 집에서 맛보실 수 있는 거예요. 요렇게. 요게 저희 4팩 가가지고 14,880원, 총 2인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2인 넉넉하게 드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 가능하십니다. 요렇게. 육수가 바지락이 안 늘었는데 어떻게 요런 맛이 들지? 칼국수 진짜 이 세상 탱글함 쫄깃함이 아니에요. 요게 저희 1인분인데 저희 10팩 해가지고 총 10인분에 요런 가격으로 또 갑니다. 우리 엄마는 요 맛을 못 만들어내는데, 우리 엄마는 요 맛을 못 만들어내도 마녀 바스켓은 요 맛을 만들어냅니다. 일단 메밀소바는 이렇게 생면이랑 그리고 이렇게 소스가 이렇게 가요. 굉장히 간편하게 드실 수가 있으시고, 그리고 메밀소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얼리지 않은 생면이라는 거, 생생면 여러분들 확인 가능하시죠? 면발이 들어 탱글탱글 쫄깃쫄깃하면서 진짜 육수가 끝내줘요. 그리고 이 연탄 불고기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아시죠? 살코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비계도 적절하게 되어 있으면서 얇게 되어 있어서 보시면 되게 얇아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 뭐 뒷다리살 요거 아닙니다. 질기고 뭐 퍽퍽한 뒷다리살이 아니라 야들야들하고 쫄깃한 바로 목전지를 사용한 우리 연탄 불고기, 이것도 먹어볼게요.
분량이 여러분, 여기가 무슨 진짜 왜 우리 대구 북성로에 연탄 불고기 거리라고 있잖아요. 거기에서 먹는 것 같은 느낌? 연탄 불고기 어떻게 되어 있냐면 포장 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개별 포장으로. 요게 저 1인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1인분 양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린 아이들 집에 있으신 분들, 그리고 고기 반찬 무조건 우리 집에는 뭐 한 끼에 무조건 고기 반찬 하나씩은 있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연탄 불고기 너무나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새우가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새우가스는 여러분들 1kg에 저희 20개가 들어가 있어요. 한 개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게 딱 성인 기준으로 요거 두 장이면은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법한? 어떻게 통으로 들어가 있어. 이게 새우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그 수제 어묵의 원재료인 실꼬리 돔이라고 있거든요. 실꼬리 돔에 어육까지 15% 돼가지고 총 70%. 그러니까 70%가 요 패티가 70%라는 말이 아니라 요 전체 새우가스에서 튀김옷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이 새우 그리고 어육이 무려 70%가 다 들어가 있으면서 튀김옷도 여러분들 보시면 굉장히 얇아요. 요 안에 있는 게 다 새우라고 보시면 되세요. 메밀소바 맛집이나 뭐 다른 맛집 가시면 이렇게 튀김 얹어가지고 같이 먹잖아요. 자, 새우가스 다시 얹어가지고.